이번에 이제 띠들 풀이를 다 해드렸잖아요. 근데 이 중에는 신축년이 들어오면서 이사, 이동, 많은 변화들이 있을 수 있어요. 집을 움직이실 때 좀 조심해야 되는 방위와 우리가 가면 안 되는 방위, 그리고 버려야 될 것들과 또 가지고 가야 되는 것들, 꼭 있어야 되는 것들, 이런 것들을 꼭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대장군방은 가면은 무기로 얻어맞을 수 있는 방이에요. 쉽게 말하면 대장군들은 다 무기들을 들고 있거든요. 어? 너는 왜 네가 오지 말아야 될 띠가 내 땅에 내 방위로 들어와서 혼이 나요. 잘못 침범을 하면 내 영역을 침범하게 되니까, 자, 방어가 되겠죠. 저쪽에서는. 들어오지 마. 내 땅이야. 너는 여기 들어오면 안 돼 하는 대장군 방들이 있어요. 그 해운년에 그 방위에 들어간다면 나는 맞으러 들어가는 거고 돈을 잃으러 들어가는 거고 건강을 악화시키러 들어가는 거예요. 잘못하면 상문도 될 수 있고요. 상을 당할 수도 있고요. 그런 대장군 방이 서쪽 방이에요. 장군들이 지키고 있는 방위가 서쪽은 이사방위에서 제외를 시키셔야 되는 방입니다. 그 다음 삼살방. 장군은 안 지키고 무기도 안 들고 있는데요. 내가 그 방위에 이사를 가면 나는 거기서 죽음을 맞이하든가 뽁싹 망해서 오든가 부부간에 결별을 내서 오든가 자식의 사고수를 받든가 모르래도 받는 방이에요. 세 가지 자리 한꺼번에 받는 살이 들어있는 방위가 삼살방이라고 말을 해요. 저희가 악살들이 세 개가 겹치는 방위. 내가 절대 이 방위는 이 해운년에는 가면 안 되는 방위가 삼살방은 동쪽 방이에요. 신축년에. 자, 그럼 그걸 어떻게 따져서 보냐? 우리 집 현관문을 나가요. 큰 현관문. 우리가 아파트에 가면 아파트 입구가 있잖아요. 내 집 입구 말고 301호 말고 그 다음에 엘리베이터 말고 우리 집 아파트 통해서 나가서, 자, 그쪽 방에서 바라보는 동쪽 방과 그쪽 방에서 바라보는 서쪽 다 안 좋은 방위가 되겠죠. 그래서 이사방의 길방을 볼 때 구궁이라는 게 있어서 내가 편한 방위가 물론 나이대마다 다 달라요. 그 구궁이 다르고 내가 좋은 식신방이 있고 내가 일해야 되는 방위가 있고 내가 먹고 사는데 지장이 없는 방위, 그걸 다 따져서 갈 수는 없어요. 왜냐면 내 아파트 당첨된 데가 들어는 가야 되는데 삼살방인지 몸방인지 식신방인지 다 모르시거든요. 그래서 가장 궁극적으로 내가 아파트가 당첨이 됐는데 그 방위가 대장군 방인 서쪽 방과 동쪽 방인 삼살방에 놓여 있다고 치면 머리를 쓰셔서 가셔야 돼요. 내 주민등록증을 다른 데다 움직였다가 갖고 들어가시면 그 방위를 면하게 되시잖아요. 쉽게 말하면 눈속임을 하는 거예요. 귀신을 속이는 거야 우리가. 그래서 정말 내가 봤을 때 거기가 삼살방이야. 내가 이사를 가야 하는 내 집이. 그 내가 구해놓은 집이 이사를 가겠다고 한 데가 또 집이 급하게 없어. 근데 급하게 집을 구했는데 그 방위가 됐단 말이에요. 내가 말한 소선제가 말한 그 방위가 딱 됐는데 그럼 어떻게 해요? 돈을 어떻게 할 수도 없고 나는 어떻게 해야 되죠? 이렇게 될 때가 있어요. 그러면 머리는 뒀다 우리가 어디다 쓰겠어요? 잠시 잠깐 귀신의 눈속임을 할 수 있어요. 어떻게? 그 방위로 이사를 안 가고 딴 방위로 이사를 주민등록상 이사를 간 것처럼 보이죠. 움직여놔요 잠깐. 그래서 다시 이쪽으로 들어오면 삼살방과 대장군방을 면하게 되는 확률이 많아요. 귀신의 눈속임이에요 이것이. 또 어떤 게 있냐면 다 좋게 이사를 갔어요. 그런 머리도 썼고 집에 이사를 갈 때 우리가 버려야 되는 것들이 있어요. 오래된 신발 버리세요. 오래된 옷 버리세요. 오래된 소금단지 버리세요. 아셨죠? 무슨 소린지. 오래된 옷 버리세요. 오래된 소금단지 버리세요. 묵혀있던. 그리고 오래된 신발 버리세요. 버리셔야 합니다. 그리고 가지고 들어가야 될 거. 이사를 갔는데 제일 먼저 들어가야 되는 게 사람이 아니에요. 절대로. 사람이 먼저 들어가면 안 돼요. 쌀을 먼저, 쌀이 석섬이면 더 좋아요. 우리가 눈속임을 하는 거예요. 또 그 터에 합의를 받는 것이기도 하고요. 쌀을 10kg짜리를 3개 사든 20kg짜리를 3개를 사서 사람이 들어가기 전에 먼저 던지세요. 터지지 않게. 쌀부터 들이밀어야 돼요. 한 섬이요, 두 섬이요, 서섬이요, 석섬이요 이렇게 하면서 한 섬지기요, 두 섬지기요, 석삼지기요 하고 쌀부터 먼저 그 터에 합의를 받아주시는 게 가장 먼저 하셔야 될 것들. 그 다음에 또 가지고 가셔야 될 것들은 밥통이 들어가야 돼요.
밥을 짓는 밥통. 사람이 먼저 들어가지 말고 밥통을 쌀하고 밥통을 먼저 들이미세요. 그 다음에 소금단지를 갖고 가세요. 소금단지를 꼭 준비하세요. 새소금을 담아서. 그래서 현관이 들어오는 입구에 두시는 게 좋아요. 소금단지는 부정도 막아내고 그 또한 재산이에요. 소금은. 옛날에는 소금이 정말 귀했어요. 그래서 이 신들도 좋아하고 귀신들은 싫어해요. 소금의 짠 기운이 귀신을 줄어들게 하면 힘을 약화시키는 경향을 갖고 있거든요. 그리고 빛에서 보면 소금이 반짝거리잖아요. 그리고 각이 져 있잖아요. 그래서 귀신들은 짠 물에 들어가는 걸 되게 싫어해요. 물론 수살귀들하고는 좀 다른 의미인데, 그래서 부정도 걷어내고 재산이기도 한 게 소금이거든요. 소금단지를 새로 마련을 해서 소금단지를 현관 입구에 들이밀어라 말씀드려드리고 싶고요. 그리고 한 가지는 돈나무, 돈나무, 돈나무라고 있죠. 잎이 넓은 활엽수 같은 나무들, 넓은 침엽수는 안 돼요. 근데 활엽수는 돈 모양으로 생긴 게 돈나무가 제일 좋더라고요, 보니까. 그래서 돈 모양을 닮은 나무를 꼭 동글동글하게 원만하게 금전이 들어라 하는 의미에서 돈나무가 제일 나은 것 같아서 돈나무를 들고 들어가시라고 하고 싶어요. 고무나무도 좋고 동글동글 이파리가 뾰족뾰족한 것들은 안 되고 다 쳐내는 경향이 있어요. 동글동글한 나무들을 하나 먼저 들이밀어라. 집안에 이사를 가실 때 요것만 조심하셔도 그래도 그 터와 합의를 받으시는데 나쁜 기운은 없어질 것 같아요. 그래서 소선제가 이사 이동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서 띠들 해석을 해드리고 풀이를 해드리면서 이사의 기운도 잘 받으시라고 이 말씀까지 드려드리는 거예요. 신축년에 이사를 가시더라도 대박나고 모든 12띠들이 나쁜 거는 면해가시고 좋은 것은 받아가시는 대박의 기운을 갖고 가시기를 이 방송을 통해서 빌어드리고 또 많이 기도해 드릴게요. 이 방송 보시는 분들 정말 감사드리고 신축년 한 해 대박나시길 바라겠습니다. 아프지 마시고요. 다음 방송까지 잘 건강하시게 계시다가 또 만나길 바랄게요. 편히 계시기 바랍니다.